AS 작업입니다. 이상 증상이 발견됐다라고 하셔갖고 의뢰를 다시 하셨어요. 요건 AS입니다. 근데 이게 이상한 게 분명 저도 체크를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영상에도 남아있는데 이상해요. 안 움직이죠? 브레이크 먹어요. 아이고, 다시 할게요. 다시. 0이에요. 요 느낌이에요. 다시 하나, 둘, 셋. 한 2초? 0인데 20이에요. 비슷하죠? 다시 할게요. 아까 전에 또 틀렸었거든요. mechanical을 일부러 여유롭게 좀 풀어놓은 상태예요. 간섭은 최대한 없게 하고 다시 조금 차이는 나는데 이상해요. 좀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. 저도 작업하면서 분명히 확인을 한다라고 했는데 누락이 된 건지 아니면 확인을 못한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작업하고 해볼게요.